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건축 재개발, 그 다음에 부동산 건설 약 1800여 건 수행한 소송 중에 12번째로 조합설립인가 취소소송, 주로 재건축 재개발 조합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동영상은 홈페이지 r119co.kr에 들어오시면 하단부에 보시면 왼쪽에 쉽게 푸는 재건축 재개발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첫 번째 소송 수행 사례로 적어놓겠습니다. 저희 동영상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재건축 재개발 등 정비사업 진행은 보시는 포와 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조합설립인가가 나게 되면 지금처럼 이제 조합설립인가가 잘못됐다 이래가지고 취소소송을 낼 수 있는데, 그 시기는 꼭 이때뿐만이 아니고 사업시행계획 인가 이후에도 조합설립인가가 잘못됐다. 그 다음 관리처분계획 인가 이후에도 조합설립인가가 잘못됐다. 심지어 공사하고 있는 중에도 조합설립인가가 잘못됐다 라고 소송을 진행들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관리처분계획 인가라든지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무너뜨리려 그러면 목적은 여기 있는데 앞에 것부터 무너뜨리면 같이 그 다음 것도 다 무효이기 때문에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소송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분쟁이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재건축 조합의 사업 진행을 반대하는 사람 20여 명이 조합을 상대로 조합설립 인가가 무효라는 이유로 조합설립인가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소송 명칭은 조합설립인가 취소 소송이에요. 그런데 이게 무효 사유에 의한 취소냐, 취소 사유에 의한 취소냐 는 것을 가지고 따질 뿐이지 결국은 명칭은 조합설립인가 취소 소송을 제기하게 됩니다. 어떤 식으로 저는 이제 조합을 상대로 했는데, 조합을 의뢰를 했는데, 자, 무효주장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정비구역 지정고시 이전에 행해진 추진위원회 설립 승인은 무효다라는 주장을 했어요. 왜 조합 설립인가 취소를 구하면서 추진위원회 설립 승인이 무효라고 하느냐라고 하면, 조합 설립인가 전 단계가 추진위원회 설립 승인이기 때문에 이것이 잘못됐다 하면 이거를 기초로 한 그 다음 단계도 무효다, 이렇게 주장하기 위해서 첫 단계부터 갑니다. 어떤 소송을 보면 조합 설립인가가 무효다 또는 사업시행인가가 무효다, 관리처분계획 무효다 하면서 앞 전 단계를 자꾸 건드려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주로 조합소송을 하는데 조합의 의뢰를 받아가지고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소송을 제기한 상대방의 목표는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취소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불구하고 처음 단계인 정비구역 지정이 잘못됐다. 또 그 다음에 추진위 설립 승인도 잘못됐다. 조합 설립 인가도 잘못됐다. 그 다음에 사업시행계획 인가도 잘못됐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합니다. 왜냐하면 무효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그 중에 하나만 무효면은 다다다다닥 연달아 무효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조합 설립을 위한 동의서를 징구를 했는데 건물이 건축된 지 20년도 안 돼가지고 낙지도 안 했는데 무슨 조합 설립 동의서냐. 그러니까 무효다라는 주장이죠. 그 다음에 창립총회 때 동의율 5분의 4를 충족하지 못해서 무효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비구역 지정고시 이전에 징구한 조합설립 동의서, 조합설립 동의서조차도 정비구역 지정고시 전에 조합설립 동의서 거뒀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건 무효다라는 주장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조합 설립을 위한 주민총회 결의는 권한 없는 장에 소집된 무효인데 이런 식으로 주장을 했는데 이 사유 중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법률적인 문제입니다. 법률적인 문제. 이것도 법률적인 문제죠. 근데 동의율 부분은 실질적으로 동의율이 충족됐느냐 안 충족됐느냐 숫자를 다 카운트를 해야 돼요. 그래서 창립총회 때 했던 조합설립 동의서를 다 전부 내놓고 그거 가지고 숫자를 맞춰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1번, 2번 사항을 반박해서 조합 측이 유리하게 하는 것도 쉽지는 않은 일이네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네 번째도 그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조합 설립을 위한 주민총회 결의를 권한 없는 자가 했다라고 주장하는 건데 이 권한 없는 자가 했는지 안 했는지에 대해서 이제 변호사인 제가 딱 파헤쳐 가지고 아니라고 주장했어요. 어떻게 다 아니라고 주장했는데 대해서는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쨌든 제가 소송해가지고 법원 판결상 청구를 기각해서 조합 측이 승소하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많은 것을 이론상으로 이 상태에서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일단 이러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김조영 변호사가 이겼다, 조합 측에서 이렇게만 기억을 해주시고, 아, 이런 사유로 소송을 해본들 쉽지가 않은 모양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강의나 많은 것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